예, 이게 제가 보니까 진공 잡는 교반기 같이 보이는데?
네, 진공도 잡고 압력도 되고 온도도 됩니다. 이건 그냥 그 batch reactor고요. Batch reactor인데 이, 이 장비의 특징은 일반적인 batch reactor는 위에 볼트가 있어서 볼트 커버하고 비슷하게 결합하게 되어 있는데 이 장비는 볼트가 없습니다.
예. 그쵸.
볼트가 없이 이 아래쪽 보시면 여기 lock 장치가 있고요.
볼트가 없다. 예. 예.
Lock 장치를 이렇게 하면 lock이 이렇게 풀립니다. 그러면 이게 볼트를 다 해제한 거랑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거고요.
아, 예, 예. 아, 저런 게 기존에는 없었던 그런 기능 같이 보이네.
네, 이거는 기존에 없었습니다.
예. 아.
이렇게 하면 이게 잠기고.
그럼 이게 airtight하게 꽉 물어주는 거네요?
네, 이, 네, 맞습니다.
그거를 특허를 받은 거예요, 이 특허증이? 아. 이, 이게 그래서 이제 뭐, 교반 속도는
교반 속도는 모터 성능에, 네, 모터 성능에 대한 거니까 교반 속도는 이걸로 조절할 수 있고요.
다 조절 가능하고, 예. 그 다음에 reactor 같은 경우는 다 스테인리스 스틸로 된 걸 거고, 고압, 고압 상태에서의 교반도 가능하고, 온도도 컨트롤 되는 거예요?
네, 가능합니다. 네, 컨트롤 됩니다.
온도는 몇 도까지?
온도는 지금 이, 이 형태로 진행하시게 되면 저희가 권장드리는 온도는 이백오십 도.
예. 아, 이백오십 도.
네.
이백오십 도면은 나노 입자 합성하기엔 좀 낮은 온도인데, 한 삼백오십 도까지 올라가야.
온도가 이제 그렇게까지 올라가면 설계를 좀 바꾸거나 아니면 이 bolt closure를 사용하시는 게 더 안전할 수 있어요.
예. 예. 아, 그렇지. 아, 온도.
네.
아, 그래서 이, 이 특허의 단점이라고 그러면 그걸 수 있겠네요. 고온에서의 교반은 쉽지 않겠다.
네, 이, 이, 네, 여기 안에 들어가는 실 자체가 러버 계열 실이기 때문에 온도가 높아지면 러버 계열에 이제 변형이 와서 그렇게, 그래서 온도 고온에서는 사용하기 좀 어려운 단점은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, 예. 예. 아, 그렇죠. 예, 예. 아, 보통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lead sulfide 같은 거 quantum dot 만들고 이러면 한 삼백 도 이상에서 우리가 하니까, 예, 그런 거는 조금, 예, 예, 예,
네. 또 방법이 전혀 없는 건 아닌데 이쪽에 실 부분을 실제 사용하는 온도 좀 길게 만들어서 이쪽의 온도를 거기까지 올라가지 않도록 만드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런 거에서 얻어지는 이익보다는 볼트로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는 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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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, 그렇죠.
네.
어, 그럼 이건 대당 가격이 얼마나 돼?
지금 이건 이백 밀리리터짜리고요.
이백 밀리리터짜리.
이백 밀리리터짜리 이렇게 그냥 기본으로만 꾸미신다고 하면 한 천오백 정도 선에서 시작합니다.
예, 예, 예. 천오백만 원?
네.
아, 우리가 교압, 교반기 그거 한 이천만 원 주고 몇 년 전에 샀었는데, 어, 예, 예.
음, 그, 그 실제 조건, 예, 저랑 상담을 하실 때 실제 들어가는 조건이나 이런 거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는데 그냥 완전 기본으로 그냥 진행하신다고 하면 거기에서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, 음, 예, 예, 예. 아, 예. 알겠습니다. 아, 그럼 우리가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주문 생산도 가능하겠네요?
저희는 백 퍼센트 주문 생산만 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완성품이 있는 게 아니고 주문이 들어오면 하는 거다?
네. 네, 장비도 주문하고 소프트웨어도 다 저희가 프로그래머가 있어서 소프트웨어도 다 제작합니다.
예, 예, 예. 아, 그렇구나. 어, 알겠습니다. 아유, 설명 고마워요. 이게 신기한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. 어, 렉소. 이게 자체 개발한 거죠? 수입한 게 아니고.
네, 자체 개발이고요. 저희가 올해로 이제 시작한 지 이십 년 됐습니다.
예, 예, 예. 어, 벌써 이십 년이나 됐어요?
네.
어, 음. 등록 특허 등록된 지는 얼마 안 됐구나. 음.
네, 등록은 얼마 안 됐어요.
음.
오래 걸리더라고요, 특허가.
아 그렇죠. 특허가 오래 걸려요.
네.
맞아요. 렉소엔지니어링. 본사는 어디 있어요?
서울에 있습니다. 서울, 네, 강서구에 있어요.
서울에. 강서구? 아 예. 알겠습니다. 혹시 산학 연구 같은 것도 하세요?
네, 합니다.
아 그러면 저기 뭐야 혹.